하루하루 세계를 빛낸 백 명의 위인들. 아흔여덟 번째 위인. 많은 사람들에게 쉽게 천문학을 알리고자 한 칼 세이건. 위인 칼 세이건. 나라 미국. 시대 현대. 출생 천구백삼십사 년, 사망 천구백구십육 년. 직업 과학자. 여러분은 외계인이 있다고 생각하나요? 과학자 중 지적인 외계 문명에 큰 관심을 갖고 과학적 상상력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한 인물이 있어요. 바로 천문학자 칼 세이건입니다. 칼 세이건은 천문학과 천체 물리학을 공부하고 미국의 여러 대학교에서 강의했어요. 태양계를 연구하는 전문 잡지의 편집장으로 일하기도 했지요. 미국 항공우주국에서는 우주에 관한 연구에 투입되어 행성 탐사 계획에 참여했습니다. 우주 생명체와 소통을 시도하기도 했고요. 글쓰기와 강연에도 무척 뛰어나 일반 대중들을 대상으로 과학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고 이해하기 쉽게 코스모스라는 책으로 출판했습니다. 이 책은 오늘날까지 전 세계적인 스테디셀러로 남아있지요. 또한 세상을 떠나기 직전까지 특별 강의를 열어 비판적 사고를 주제로 한 수업을 했습니다.